안녕하십니까. 게임하는 중입니다. 자, 저번에는 여기 롤렉스 방송을 찍고 있는 닉네임 롤렉스가 요리를 하는 것까지 보았습니다. 여기 이렇게 고기 굽고 있어요. 롤렉스. 오늘은 고기를 구워볼까요? 좀 이따가 황금사과도 같이 구워봅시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스티브가 누워있습니다. 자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안녕, 난 스티브야. 라라라라라라라. 허허. 철로에 이렇게 세워서 엘리베이터를.
내가 찍을래, 내가 찍을래.
아니, 너, 윤호야, 너 잘 못 찍자.
싫어.
윤호야, 너 때문에 저번 녹에서도 망쳤어. 여기
그냥 찍던 거 그냥 더 형하게 하게 탁 잡아당기지 말고.
윤호야, 여기 문.
윤은 이거 봐. 네가 감아서 해.
죄송합니다. 찍던 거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난 스티브야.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어. 드드드드드. 오, 마침 저기에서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는군요. 근데 카트는 아, 여기 있다.
철저하게 준비를 다 해놔야지.
잠깐만, 다시 됐습니다. 다시 돌아온 경우입니다. 좋아. 스티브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잘 안 돼.
카트가 내려왔군요. 스티브는
잘 안 돼, 잘 안 돼.
앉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엘리베이터 먼저 올리고
응. 알았어.
여기에 야, 부수지마. 윤호야, 부수지 마줘. 스티브는 여기에 이거 부숴야겠다. 이거 윤호야, 해체! 여기 TNT가 날아가는 기능도 있습니다. 해체! 얘 제대로 해, 제대로 해체! 아니, 윤호야, 네가 못하는구나. 제 동생이 잘 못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버튼 있는 걸 딸깍 눌러주시면 부서졌습니다. 보십시오. 슬라임. 안녕. 보십시오. 여기 이렇게 두 조각으로 동강 넣었습니다. 제가 그러면은 안 보고 이걸 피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시 상황을 필요 없어가지고 뜨겁고. 야, 자윤아!
왜?
그새 스티브가 여기가 있었군요. <laughs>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 동생이 요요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